자, 삼성 SDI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삼성 SDI가 정말 지루한 조정의 흐름을 만들다가 요 며칠 사이로 다시 한번 시세를 회복하고, 특히나 최근까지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던 상단의 매물대까지 뚫어내면서 본격적인 슈퍼사이클의 시작을 알리는 양봉 캔들을 만들었죠. 특히나 이 상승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까지 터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봤을 때에는 이제 당분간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요 누가 봐도 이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아직까지 매수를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지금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느냐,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또 우리가 어디까지 가서 목표가를 바라볼 수 있을 것이냐, 한마디로 이 매도의 타점이죠. 자, 이번 영상에서 그래서 이 포인트를 전부 다 정확하게 찝어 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SDI를 관심 있게 보고 계시거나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영상 시청하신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전략이 정말 심플하면서도 정말 파워풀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핵심 내용이니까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최근 들어서 2차전지 섹터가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SDI만 올라간 게 아니라 오늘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바로 안착을 시켜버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최근까지 계속해서 지루한 흐름을 만들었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마찬가지의 상승, 그리고 2차전지의 사실상 대장격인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까지 확실하게 추세를 상방으로 돌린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반도체가 살짝 꺾이고 로봇 섹터가 살짝 주춤하는 그 사이 안에서 이제 2차전지가 다시 올라갈 때도 됐다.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이 올 수 있다라는 확실한 흐름이 보이는 상황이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설령 살짝 음봉으로 밀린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물량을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중간에 흔들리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끝까지 갖고 갈 수 있는 이 홀딩의 전략을 미리 배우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의 급등 종목들은 바로 밑에 있는 이 5일선의 흐름을 절대로 깨지 않고 추종하면서 올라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난 과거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때요? 정확하게 5일선을 추종하면서 5일선이 깨지더라도 바로 회복을 해주면서 빠른 시세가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격이 빠질 때에는 5일선의 흐름을 이탈시키면서 심지어 5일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이 5일선과 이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당장에는 물량들 절대로 정리하지 마시고 무조건 홀딩하는 전략들로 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중간중간에 이 5일선을 건드리면서 위협을 주는 순간이 있는데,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만 이게 정말 5일선을 이탈한 흐름인지 아니면은 지지를 받는 흐름인지 요것만 정확하게 분석해서 끌고 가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5일선의 흐름을 종가가 끝났을 때가 아니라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전부 다 말씀드릴 건데, 이거 굉장히 꿀팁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30분 봉으로 넘어가시면 제가 이평선을 딱 70선이랑 280선 두 개만 넣고 쓰는데, 여기에 왜 70이냐면은 5일간의 시간을 정확하게 30분으로 쪼개면은 딱 70으로 떨어지거든요. 한마디로 뭐예요? 우리가 보는 70선은 지금 일봉상의 5일선과 완전히 똑같은 흐름이다. 그리고 반대로 280선, 요건 뭐예요? 바로 21선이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가장 집중해서 보는 이 이평선들을 우리가 30분 봉 안에서 조금 더 미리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난 추세를 보시면 어때요? 정확하게 가격이 빠지는 과정에서 어때요? 5일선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이때부터 반등 시세가 나왔죠. 그리고 시세가 붙을 때에도 5일선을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그리고 21선을 뚫어주는 과정에서 매수세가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미리 알았더라면은 장중에 이런 식으로 터치가 나왔을 때 물량을 잡아서 단기 수익을 또다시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도 별로 늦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충분히 다시 한번 21선과 가격이 만나는 구간이 나와줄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구간 안에서만 놓치지 않고 다시 물량들을 추가로 잡아가시면은 지금 단계에서 비중을 충분히 잡지 못한 분들께서도 추가 매수의 기회를 분명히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사실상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물량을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랑 물량을 끌고 갈 수 있는 홀딩 전략까지 전부 다 배우신 거예요. 자, 문제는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을 보고 이 매도를 할 것이냐. 이 매도 포인트는 사실상 항상 어려운 부분이에요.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그 방법을 알 수 있는 정확한 이 지표가 있는데, 이 지표는 지금 이평선으로 만들 수가 없다 보니까 제가 사용하는 특별한 지표를 사용해서 여러분께는 정확한 매도의 포인트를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보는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상단에 노란 밴드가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지금 과열 밴드예요. 그래서 주가가 급등해가지고 이 과열 밴드를 건드리기 시작하면은 이때부터는 상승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매도 압박이 크게 들어가면서 기술적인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여기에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난 상승도 자세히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과열 밴드를 건드리면은 상승세가 끊어지고 조정의 흐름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매도 압박이 커져서 그렇거든요. 이때도 어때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과열 밴드를 통과해서 올라가니까 이때부터는 갭상승으로 가더라도 떨어지고 반복해서 매도 압력을 받으면서 결국에는 하방의 흐름으로 빠졌더라. 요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 시장을 크게 주도했던 로봇 섹터의 대장격인 클로봇도 최근 사이 어때요? 굉장히 지루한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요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지난 12월 달에 급등의 시세가 나와주면서 과열밴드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때부터 시세가 멈추고 매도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조금 더 뒤로 가서 보시더라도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 과열밴드를 건드릴 때마다 꼬리를 맞고 밑으로 빠지더라. 요거는 이런 중형주만 그런 게 아니라 SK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도 마찬가지로 예외 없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과열밴드를 만날 때마다 이렇게 시세가 끝나고 조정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 계속해서 빠지기만 한 건 아니고 내려가는 과정에서 이 파란 밴드 과매도 구간까지 진입하면은 이때부터는 매도가 안 나가기 때문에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의 파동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과열밴드를 만나면은 매도세가 커지니까 우리가 이때는 비중을 좀 줄여야겠구나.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과매도 구간을 만나면은 이제 매도가 나올 게 없으니까 좀 매수를 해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만 대응하시면은 사실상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상승의 파동을 이 하락 구간을 피하면서도 전부 다 발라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삼성 SDI의 흐름을 봤을 때 어떤 흐름이에요? 최근에 과열 구간을 만나가지고 조정을 받고 다시 내려가는 과정에서 과매도 구간을 만난 다음에 이제서야 반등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때 팔고 이때 물량을 사보면은 사실상 이 하락은 우리가 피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이제 과열 구간까지 터치하기 위해서 급등의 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올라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올라가는지 이 매도의 타점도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잡고 팔지 정확한 가격과 대응 전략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함께 매매를 하시려면은 다른 거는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한번 되어주시면은 사실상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5646-8354 이쪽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최대한 비싸게 과열 구간이 올 때까지 매도하지 않고 버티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릴 거고, 또 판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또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또 한 번의 과매도 구간, 이런 구간이 오면 또 물량을 잡아서 또 한 번의 수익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당분간 이런 밴드 안에서 반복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력할 겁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지금부터가 영상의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지금 SDI처럼 이렇게 상승 고점 만들고 빠지는 가운데 드디어 과매도 구간을 만나가지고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또 하나의 핵심 종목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요건 지금 2차전지 섹터는 아니지만은 근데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반도체랑 반도체 소부장 이쪽 섹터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같은 불장에서 이런 종목들 놓치게 되면은 또 크게 시장에서 소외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지금부터 이 종목이 과연 뭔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또 어떤 전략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수익을 만들어 갈 것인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공략했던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조정간에 정확하게 세력들의 매물대를 터치하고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 도달을 하려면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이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 구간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동일한 관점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반대로 어때요? 이 구간 내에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을 그리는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이 종목은 세력들의 평단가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 과정이 나와도 우리가 걱정 없이 목표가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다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를 해가지고 매도를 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경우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어때요? 다시 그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공략을 하신다면은 반복적으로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중소형주만 하는 건 아니고, 자, 보다시피 하이닉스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평단가 내려왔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 파동 나와줬다가 최근에 어때요? 다시 한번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건드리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확한 종목들, 타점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주도주들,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함께 수익 구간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5646-8354니까요. 제 연락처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타점들 공유 드리면서 이미 매수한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목표가 근처에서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쉽게 이번 상승 구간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는 공식적으로 텔레그램 소통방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보다시피 제가 이렇게 현재 원익홀딩스도 함께 우리가 지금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보다시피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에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어떠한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을지, 향후 모멘텀은 어떻게 예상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적어서 소통방 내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특히나 매일 아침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단기간 안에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인 수익 구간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문자 대응을 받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소통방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함께 정보들 공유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까지 함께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5646-8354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11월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러한 전략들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개별적으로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올해 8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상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8월 달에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기준으로 보다시피 120%가 넘는 상승 구간을 가져간 상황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말로만 우리가 여기서 샀다 그리고 여기서 팔았다라고 그냥 말로만 떠들어 버리면은 사실상 말은 뭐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 좀 굉장히 믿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저는 실제로 방송하는 사람, 즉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때 촬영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그대로 유튜브 영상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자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지금 원익홀딩스가 정확하게 6,420원대 제가 이때 시절에서 여러분께 찍어드린 영상이고, 지금 제목 내에서도 제가 분명히 8월 4일 주가 체크해 보셨나요? 이 가격 찍을 때 싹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차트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보다시피 지금 상단에 거래량 터지면서 또다시 지금 물량을 매집한 매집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당분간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겠지만은 상단 매물대를 다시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반드시 공략해서 매수해야 된다는 영상을 제가 분명히 찍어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보다시피 제가 8월 초에 여러분들께 이 캔들을 확인하고 영상 찍어드리고 지금 8월 말쯤 돼가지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뜨면서 매수 타점이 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량들을 실제로 매수를 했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까지 끌고 왔을 때 중간에 물량들을 팔았다 하더라도 최소 70에서 80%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다. 사실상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알고 저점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랑 그냥 무작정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해서 그냥 끌고 갔는데 어쩌다 보니 올랐더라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앞으로 매매하신 종목들 이렇게 정확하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아서 물량들 잡아가시고 수익 구간까지 만들어 나가고 싶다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상세한 대응 전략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제가 영상 내서 잡아드리고 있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 구간 나오는 종목들 함께 매매하면서 좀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사실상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희 채널 이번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탄생하는 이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도 촬영해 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미리 대응할 수 있게 매수 타점 당연하겠지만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상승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도대체 내가 사면 왜 빠지고 내가 팔면 왜 오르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대응 전략들 그대로 배워가시면서 실제로 매매까지 같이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어요. 전 이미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실제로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당일 매매 우리가 할 때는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러한 종목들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수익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 요거 두 개만 적어서 제 연락처 문자를 보내주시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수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리딩하는 거는 절대로 불법입니다. 아시죠? 1대1 리딩은 절대로 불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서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그걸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 연락처 제가 주소록에 모아놓은 다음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타점들 나왔을 때 대응 문자 매수 가격이랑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가격 정확하게 기재해서 보내드리면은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만 따라오시고 준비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고 이번에 다시 한번 제가 올라가는 종목들 또 발굴됐을 때 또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준비를 잘 할 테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구독 문자 보내놓으시고 종목들 나왔을 때 빠르게 물량들 잡아가시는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번 종목에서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은 좀 섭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건데, 자, 그 종목이 뭐냐면은 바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최근에 마찬가지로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크게 밀어버렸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그대로 상당 구간 매물대에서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을 우리가 공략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이것도 지금 15,000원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률이 얼마나 달성됐냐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작아 보이지만은 보다시피 거의 29%에서 30% 가까운 수익률이 달성된 상황이다. 자, 이것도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상단 매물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물대 돌파 시에 한마디로 15,000원을 돌파하면은 여기서 대폭등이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고, 반대로 어때요? 또 하단 매물대는 13,000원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우리가 13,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자라고 제가 two track으로 전략들을 잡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제주반도체가 주가가 살짝 밀렸지만은 결국에 13,000원은 터치하지 않고 나서 반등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아쉽지만은 15,000원 여기서 물량을 잡아서 그래도 어때요? 단기간 안에 연속적인 one way 상승이 나오면서 충분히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매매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 한마디로 매집봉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에서 형성됐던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돌파를 확인하고 잡는 게 굉장히 단기간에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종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영상 내에서 소개도 시켜드릴 거지만은 실제로 매매에 참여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을 보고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5646-8354 제 연락처로 다시 한번 저희 채널 구독하셨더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나왔을 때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대응 전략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채널을 성장시키겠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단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댓글로 종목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요거는 보내드리고 싶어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도 안 되고 그렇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저랑 함께 매매하시고 타점들도 받아 가실 거면은 일단은 제 상단에 있는 연락처 5646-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연락처를 남겨주셔야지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앞으로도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놓치지 않도록 잘 준비하시면은 정말 이번에 큰 수익으로 올 한 해 잘 마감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다시 한번 제가 채널 잘 운영할 수 있게 구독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고, 이왕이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